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리뷰 컨텐츠입니다. 오늘 리뷰를 진행할 자전거는 바로 자이언트 터프로드 에스엘알 원입니다. 저는 깊고 깊은 겨울이 오면 자전거로 여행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전거 캠핑인데요. 저는 에어로 로드바이크를 타고 있지만 정말 샤방샤방한 라이더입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캠핑 같은 것을 좋아하지만 가기가 힘들었는데 앞으로 다시 갈 계획을 하고 있고 이미 준비는 거의 완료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필요한 게 바로 자전거 자이언트 터프로드입니다. 네, 자이언트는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로드와 엠티비는 물론이고 로드인데 조금 더 편한 디파이, 뭐 또는 조금 엠티비에 가까운 모델인 뭐 애니로드 같은 것도 있고요. 그중 여행에 특화된 자전거가 바로 이 터프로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자전거와 비슷한 전체적인 구성의 이 터프로드 에스엘알 원은 자전거에 기본적으로 rack이 달려 있습니다. 여행용 가방인 pannier를 장착할 수 있는 rack이 기본적으로 달려서 출고되는 자전거는 많지 않을 겁니다. 장거리에 편안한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수평 핸들바와 오십 씨 gravel 타이어에 rack이 기본적으로 장착된 전체적 이미지만 보아도 이 자전거의 정체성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완벽한 장거리 여행용 자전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세한 구성은 먼저 프레임입니다. 자이언트의 가장 높은 등급의 알루미늄 등급인 알룩스 에스엘알 프레임으로 강성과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실제로 프레임의 강성은 매우 튼튼하게 느껴집니다. 포크는 카본으로 아일렛 설계를 통해 카본 포크에 rack을 장착할 수 있게 해서 실용성과 경량화에다가 퍼포먼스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카본 포크는 알루미늄보다 탄성이 있어서 승차감을 좋게 해주는데도 일조를 합니다. 시트 포스트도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또한 경량화와 승차감을 높이는데 좋은 장점이 됩니다. 칠백에 오십 씨 gravel 타이어는 오프로드와 on-road 어떤 환경에서도 좋은 승차감을 제공하는데 오프로드인 흙길이나 자갈길에서도 뛰어난 주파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프론트 쇼크이 없는 터프로드에게 오십 씨 타이어는 노면의 잔진동을 걸러주어 좋은 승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앞뒤 rack이 기본 구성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사용하지 않는다면 분리가 가능합니다. 뒷드레일러는 슬램 지엑스로 십일, 삼십육, 십 단, 앞크랭크는 사이이팔로 제가 실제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경사를 올라갈 때도 크게 무리 없이 올라갔습니다. 물론 엄청 힘들었지만요. 네, 그리고 티알피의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정말 브레이크가 정말 엄청나게 짱짱합니다. 로드와 엄청난 차이가 바로 이 브레이크인데요. 이거는 그냥 비교가 불가합니다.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를 잡아도 로드 full braking보다 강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순정 안장은 자이언트의 뉴트럴 안장이 장착되어 있는데 요게 생각보다 좀 딱딱하네요. 네, 그냥 로드 안장처럼 느껴집니다. 실측 무게는 약 십일 킬로그램 정도인데 제 프로펠이 육, 칠 점 육 킬로그램인데 약 삼 킬로그램 조금 더 차이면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체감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체감상은 거의 두 배나 무거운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럼 여행의 동반자, 자전거 장거리 여행, 뭐 캠핑의 최고의 친구인 터프로드 에스엘알 원을 한번 시승을 해봐야 되겠죠. 네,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파트에서 출발한 저는 멀리 갈 것 없이 동네를 한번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맨날 맨날 로드에 드랍 바만 잡아서 그런지 핸들 포지션이 뭔가 어색하네요. 네, 제가 사는 동네 뒤에 아주 작은 언덕이 있는데 여기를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비교가 안 되게. 근데 지금 와, 경사도가 돌았어요.
하지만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순간 경사도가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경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오졌다리.
네, 이 산 정상에는 커피숍과 식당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내려가면서 브레이킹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뭐 볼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브레이크의 이 안정감. 아, 예, 뒷바퀴 딱 끌리고요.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장난 아니야. 아, 막 지금 브레이크 쫙, 아, 브레이크. 지금 다운힐 엄청난 경사인데, 어, 잘 씁니다. 아주 그냥 손가락 두 개, 손가락 하나로, 손가락 하나로 잡아도, 양쪽 손가락 하나씩으로만 잡아도 브레이크가 이 정도로, 와, 역시 지금 손가락 하나예요. 하나인데, 아, 역시 로드와 비, 저, 그냥 이건 비교할 수가 없는, 예, 로드 바이크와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브레이킹.
네, 브레이킹 성능은 체감상 정말 로드의 거의 열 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요.
엄청나네요.
가볼까요? 오케이, 고!
네, 갑자기 험지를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좋아서. 아, 아우, 예. 아우, 예. 아, 핸들. 아, 핸들.
네, 저도 여기가 어딘지 정확히는 알지는 못하지만 일단 갑니다.
어, 올라가는 길이 있는 거는 같은데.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잠깐. 아, 낙엽 때문에, 낙엽 때문에 슬립이 나요. 아, 끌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길은 맞는 것 같거든요. 이게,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수준인데 낙엽 때문에 바퀴가 쫙쫙 미끌리네요. 네. 네. 여기는 또 어디야? 어? 이거 딱 그건데?
군부대 훈련장. 어, 근데 여기가 일반인에게 이렇게 그냥 오픈이 돼, 제가 혹시 실수로 잘못 들어온 건가요? 실수로? 저 오늘 경찰서 가는 겁니까? 음, 일단 가볼게요. 여기 뭐 제가 오려고 온 게 아니라 오다 보니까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뭐 여기를 뭐 제가 일부러 뭐, 예? 침투를 하러 온 게 아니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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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자자, 으쌰, 어, 아, 아,
네, 저도 이곳은 처음 와보지만 터프로드를 믿고 계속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네, 이곳은 등산로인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영상으로 보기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경사가 정말 상당한 구간이었습니다.
One two, one two, one tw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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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핸들이 넓어야 되는지 알겠네요. 아, 오르막이 그립이 안 좋으면 이 핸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흔들리는데, 그때 아, 이 핸들이 짧으면, 핸들 폭이 짧으면 컨트롤이 아, 약하게 될 것 같아요. 아, 아,
네, 이곳부터 다시 산 등산로였는데요. 어, 김포에 있는 가연산이라고 하는 작은 산인데 등산도 많이 가시고 김포 사시는 분들 중에서 엠티비로도 라이딩을 많이 가시는 것 같았어요. 어, 경사가 정말 상당했지만 터프로드의 기어비 덕분에 올라갈 만은 했습니다. 네, 전혀 모르는 코스를 생전 처음 올라보는, 올라가 보는 산이라서 좀 생소했는데요. 어, 거기다 경사도 정말 엄청났습니다. 순간 경사도가 거의 뭐 산막사가 부럽지 않은 수준의 높은 경사도였고요. 또 거기다가 빨래판 도로지만 터프로드의 타이어에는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네요.
아,
네, 드디어 정상 가까이 올라갔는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더 있기는 했지만 길이 너무 좁아서 여기까지 오르기로 했습니다.
그냥 얼떨결에.
어, 어딘지 모르는 산 정상, 엄청나게 높은 산은 아니지만 경사도는 정말 상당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방금 저는 이제 이 리뷰를 끝냈고요. 시승을 한번 끝내봤고요. 제가 간단하게 지금, 지금까지는 그냥 겉만 핥아봤습니다. 먼 거리를 탄 것도 아니고 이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다닌 것도 아직은 아닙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뭐 총평을, 총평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느낌만 말씀 전해를, 전해드린다면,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좋은 여행용 자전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튼튼한 프레임, 수평바에 넓은 타이어, gravel 타이어와 그리고 알루미늄 rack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에 정말 특화가 된 자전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프레임의 강성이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나름 자이언트가 그래도 브랜드가 있는 회사인데 어느 정도 믿음은 가고요. 그거에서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구성이나 이런 것들 자체가 이게 완전 여행용 자전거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한번 뭐 산에도 가보고 좀 타봤지만 확실한 느낌을 아직은 받지를 못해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처음으로 이 자전거를 타고 캠핑 여행을 한번 가려고 합니다. 어, 일 차이기 때문에 완전 오지 캠핑 같은 건 아니고요. 나중에는 완전 오지로 갈 거예요. 진짜 뭐 아무도 없는 그냥 산속이나 뭐 숲속이나 뭐 바닷가 이런 데 갈 건데, 지금은 일단 일 차 단계로 캠핑장을 예약을 해놨습니다. 강화도에 있는 캠핑장을 예약을 해놨는데, 강화도에 있는 캠핑장을 가서 일 차로 한번 캠핑의 맛을 한번, 자전거 캠핑의 맛을 한번 보고, 왜냐면 아직 짐도 다 안 왔어요. 제가 뭐 이런 pannier rack 같은 것도 아직 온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간촐하게 꾸며서 자전거 캠핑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갔다 와서 한번 또 뭐 long-term 리뷰를 다음에 시간이 되면 또 한번 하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볼 때 자전거 여행을 하시는데 많은 자전거가 있을 거예요. 뭐 하이브리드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엠티비로 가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 자전거는 자이언트에서 정말 작정하고 완전 여행용으로 만든, 장거리 여행용으로 만든 게 아닌가, 아주 많은 장점이 있는 자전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일단 튼튼하고 성능도 좋고요. 거기다가 엠티비나 이런 큰 자전거, 이런 샥이 있는 그런 자전거에 비하면 얘가 또 가벼워요. 이 앞뒤 rack을 합친 무게가 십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거든요. 아시겠지만 보통 뭐 엠티비들 진짜 뭐 카본으로 되고 이런 것들 비싼 거 아닌 이상은 십 킬로그램 한 뭐 초중반대 다 넘어가는데 무게도 가볍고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일단 지금 제, 지금까지 제가 받은 느낌으로는 너무나 좋은 느낌을 받았고요. 이거를 실제로 이제 여행에 쓰면서 느낌이 어떤지를, 어, 좀 롱텀으로 느껴보고 한번, 어, 후기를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제 부족한 영상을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감사합니다.